자, 로드컨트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스캔 부대 지정하고, 오케이, zealot 길막 좋고. 아, 지형이 신기한데? 기본 스펙 그대로인데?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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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스캔 감사? Nice.
Where does it hurt?
아, 메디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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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락다, 락다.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오케이, nice, nice, nice. 와, 미쳤네. 스캔도 잘 써야겠다.
Did someone page me?
가자, 가자.
Need medical attention? On my way. Need medical attention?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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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Nature of your
야, 이 지형이 개신기하네. 이래서 로드 컨트롤이구나.
medical emergency.
아, 뭐야. Nice. 오호, nice. 마나 딱 맞네.
Right away. Did someone page me?
좋아, 좋아, 좋아. Nice. Dark 있는데? 일단 저글링 길막? 길 막아놓고 싸워야 되나? 아니면 burrow 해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스캔 봐, 씨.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dark 더 있네, 미친. 잠깐만, 여기 좀 빡센데? 한쪽 길 뚫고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막 치고 빠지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하나 밑에 dark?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일단 길을 막아놓고 스캔을 뿌리면서 안으로 울트라 못 들어오게 한 다음에 녹여야 될 것 같은데? Burrow 이거 작전은 별로지 않을까?
Dark 하나에 울트라 두 개거든? 좋다, 좋다. Nice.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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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Dark, 야, Dark 아칸 하나로 길 막아야겠네. 야야야. Dark 하나로 막아놓고, tech 마커 내야 될 것 같네. 일단 길만 막으면 끝이네. 길 막으면 끝이네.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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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컨, 오케이. 아, 태사 다르네. 저 뒤에 하나? 아, 한 방, 내가. Medic 살짝. 아, nice! 좋아, 좋아, 좋아. 돌격! 좋구요. 어, 뭐지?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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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Defensive? EMP랑 defensive? EMP 두 방을 그냥 쏴야겠네. 아칸, 아칸에. 나머지는 그냥 잡고 marine 빠벳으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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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Nice! 좋아. 아주 좋소. 어씨. 오케이. 오, 뭐야. Marine Guardian? 야, 이거 Guardian. Medic이 길 막아놓으니까 뒤에 marine부터 점사하고 Guardian 하나 먹던가 아니면은 마컨 두 번, 그 마일 두 번 해가지고 골리앗으로 잡아야겠는데? 요거 풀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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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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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Guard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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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오, 쩔어. 가자. 오, 잠깐만, 잠깐만. 야무지게 가자, 야무지게 가자. 와, 씨. 와. 야, 문제는 zergling인가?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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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Nice, nice. 잠깐만. 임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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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페. Nice. 와, 이 zealot만 잡으면 끝인데? Zealot, zealot, zealot. 야, 이 수업 위치가 조금 별론데? Plague nice 오지게 묻혔다. 아, zealot이 문제다. 되나, 이거? Zealot이 너무 많긴 해. 야, 흰색 좋아, 흰색 좋아. Nice! 오졌다, 오졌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뮤탈, 뮤탈? 와, 이거 조합 뭐야? 아이, plague 치는 거 아니야? 아이, 치면은 plague 바로 칠 것 같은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Mine 좋고, mine 좋고.
Stat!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ice. 좋고. Lurker 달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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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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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오케이. 장렬히 전사, 장렬히 전사.
I'm on the job. Did someone page me?
오케이, 오케이. 요, 내가 리토 할게.
I'm on the job.
와, 씨, 미쳤네. 개꿀잼이네, 이거. Nice! 저거 하나?
Need medical attention?
오케이.
Go ahead, TACOM.
뭐야. 캐리어 아칸. 캐리건으로 길 막고,
Go ahead, TACOM.
캐리건 길 막고, 저기, 캐리어에다 storm 지져야 될 것 같아. 골리앗 아칸 점사하고.
Confirmed.
와, 이거 조합 신기하다.
Channel open. Confirmed. Target designated.
뇌정지 nice.
Acknowledged, HQ.
천천히.
Comlink online. Channel open. Go ahead, TACOM. Target designated. Comlink online. Channel ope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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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Systems functional. Go ahead, TACOM. Go ahead, TACOM. Confirmed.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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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Comlink online.
Nice.
Systems functional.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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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밖으로 나가지나, 이거? 나오면 되네, 나오면 되네, 나오면 되네. 나와! 그러게. 깼다, 깼다. 다행이다. 스캔도 좀 많아. 관리 잘하자, 우리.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야, 씨, 미쳤다. 개꿀, 개꿀. 아, 왜 이렇게 많아? 어우, 피컨 보소? 더 있나?
Nice! 뭐야? Burrow? Bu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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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row. 똘똘똘똘똘똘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Nice, nice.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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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오! Nice! 와, 야, 씨. 아, 깜짝아. 진 줄 알았어. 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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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탱크 뭐야? 이거 탱크를 열 맞춰야겠네. 탱크 열 맞춰가지고 여기다 하든지 아니면 여기 다 같이 있든지 이렇게 해야겠다. 한 대 맞을게. Mine 터지고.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laughs> 잠깐만. 아야야야, 탱크 좀. 아, 까비. 이거 우리가 탱크 열만 맞추면 되겠는데? 까비, 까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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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Mine 하나 좀 아깝긴 하지만 한 대라도 내가 맞는 게 느낌 좋아. 점사 좋아. ling 어차피 mine에 죽을 거고. 그렇지? 3탱 남았고요. 와, 이거 신기하다. 길 3개 놓고 컨트롤하는 거. Nice, 좋아. 뭐지? Arbiter 얼리나 이거 혹시? Scepter 때리겠지? 됐다? 이건 깨겠는데? Scepter만 날리면 되잖아. 야마토 쏘진 않을 거 아니야.
Arbiter만 잡으면 끝이다. Nice. 좋아 좋아. 좀 옛날 map이라서 정신 못 차리네. Scepter가 무적이 아니라서. 좋구요 좋구요. <laughs> 레알 vulture 이거 뭐야? Nice. 근데 이게 나중에 이거 나오다가 storm 한번 쓰는 거 아니야? Heal만 잘해주면 되겠다. 이거 storm 안 쏘니까 lurker만 점사 잘해주고. 길만 살짝 열어놓고 우리가 뭉쳐가지고 medic heal만 받으면 되겠다. Nice. 점사 지렸다잉. Lurker 점사 지렸어 우리. 아, marine 개세네. 와씨. Marine 싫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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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고. 오케이 오케이 nice. 빨간 피 좀 채우고. 아, SCV가 문제인가? 이게 targeting이 하나네. 찝은 애만 계속 쫓아가나봐. 이걸 내 거 같은데? 개꿀 개꿀 개꿀. 밀고 가자 밀고 가자. 들어가자.
어우, 때리고 싶었지? 약오르지? 약이 바짝 올랐구만. 빡침, 빡침, 빡침. 화가 많이 나셨네. 그렇지, 쌈 싸먹기 nice. 좋아. 와, Reaver? 아, Reaver? 길 가가지고 Reaver 점사하면 되겠는데? 일단 내가 한 대 맞을게. 좋은데 이거? 이거 안 쏘네? 쏠 줄 알았는데? 좋아, 좋아.
I'm eager to help. Perfect. It's showtime.
야, 진행 좋다, 진행 좋다. 오, 야마토 센스 뭐야? 아, 야만토래, 씨. 야마토 센스 미쳤다잉?
Need something destroyed?
막 다칩니다, 막 다칩니다!
Don't keep me waiting.
잠깐만. Defiler? 디파가 무섭구만, 디파가. 아, 아니네? 뭐 plague 맞아도 상관없겠다. 디파 잡으면 끝이네? 그 다음에 뭐 하나씩 오는 거 살살 잡으면 끝이네. 이 위치에서 우리 탱크가 너무 좋다. 오, nice. 좋아, 좋아. 문 다 열어도 되겠는데? Defiler 없으면 뭐 무서운 거 없지. 오, 아칸 고민하는 거 보소? 갈까 말까 하니? 아! EMP nice. 아씨. 이걸 지네, 파벳.
Where does it hurt?
뭐야? 초반 그거 아니야? 아, dragoon 하나 넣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리하구만.
Need medical attention?
여기 끝. 뒤에 zealot 두 마리. <laughs> 사이에 갇혀가지고, 씨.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Nice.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엥? 끝없는 반복 트리거인가? 뭐지? 어쨌든 좋아. 그냥 똑같은 스테이지인데 유닛만 살살 늘리고 있는 건가 진짜? 그럼 좀 에바 아니야? 쌈 써먹기, 쌈 써먹기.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스캔 또 그럼 한 번 더 뿌려야 돼. 아씨. 오, 미친 storm. 와. 와, 씨. 와, storm 미쳤다. 가도 될 것 같은데? Nice. 아, 똑같은 스테이지에도 유닛만 살짝 좀 늘리거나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 에바 아닙니까?
Standing by. Let's move. Go, go, go. Rock and roll. Go, go, go. Go, go, go. Jacked up and good to go. Rock and roll.
에이씨. 자, 분석 결과 victory가 없다고 합니다. 똑같은 스테이지 5번 반복 후 멈춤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총 20라운드 구성. 자, 여기까지. 오케이, GG.